바벨론의 지배를 받으면서 하나님의 성전이 파괴되고 성곽이 파괴되면서 예배는 폐지됐습니다. 그러나 에스라의 또 아니는 에스라는 율법학자입니다. 제사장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다시 성곽을 쌓고 예배를 회복하는 과정의 말씀이 이 성에 대한 결단입니다. 오늘날 보면은 예배를 폐지하는 자가 있습니다. 예배를 폐지하는 교회 폐지하는 거예요. 교회가 뭡니까? 거룩한 무리잖아요. 모임입니다. 이걸 해체시키고 온라인 한다는 것은 교회를 폐쇄시킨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구름대같이 모이게 하며 귀인들을 모았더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목 맞는 줄 믿습니다. 어디 감히 조금 교회가 크다고 간신 민놀이 하면서 거기 앞제비 노릇하고 가만히 있으면 돼. 자기가 무대쓰면은 사람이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믿음의 분량에 따라 흔들리지 마세요. 이럴수록 우리는 권하여 하나님의 성에 하나님 앞에 예배에 집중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듣는 자들의 눈물로 흘렸더라. 우리는 잘못 살아갈 때가 많아. 잘못 판단할 때가 많아. 그러나 설교를 들으면은 깨닫고 뉘우칠 줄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요리저리 변명을 하고 그래요. 그건 저주밖에 없어. 하나님 말씀 앞에 왜 변명을 늘어놔? 아, 내가 어리석었습니다. 내가 잘못 알았습니다. 내가 잘못 판단했습니다. 그러면 되는 건데 오히려 그 편에 서서 비아냥거리고 아기짝거리고 사울과 같이 얼마나 쪼무리 인생이요 그게. 그게 얼마나 잡배들이냐. 그런 것들이 무슨 목사고 장로고 권사라고 말이야. 여기 보니까 귀인들이라고 했어요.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사람은 귀인들인 줄 믿습니다. 잘못 판단했고 잘못 안 했으면은 말씀 받고 눈물을 흘리며 회개할 줄 알아야지. 비아냥거리고 변명하고 이런 하나님 앞에 무슨 그런 짓이란. 말씀을 아멘 아멘하고 감격적으로 받았다고 했어요. 우리는 마음을 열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의 못된 소리는 아멘하고 하나님의 음성은 아멘할 줄 모르는 귀에 할례받지 못한 저주받은 것들 말이야. 에? 어떻게 그 영혼이 살겠어요? 우리는 육은 죽여도 어? 영을 죽이지 못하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영과 육을 아울러 지옥불에 던지는 하나님을 두려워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의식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추풍낙엽같이 무너지는 거예요. 보면은 선부화가 태풍에 떨어지는 것 같이 한국 교회를 보면서 가슴이 터지는, 저런 것들이 주여 주여 오고 주여 좋아하는 자마다 천국 갑니까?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자가 천국 가는 거죠. 하물며 바리새인들은 형식의식 그것도 안 돼서 바로 그런 형식의식의 예배를 개칠한 무덤이요, 독사의 자식이요, 지옥의 자식이라고 했어 예수님은. 그런데 그것도 못 가는 오늘날 예배를 폐지하고 굴복하고 그것들이 어떻게 천국 가겠느냐 이게야. 그게 믿음이냐 이게야. 믿음으로 가지. 그건 믿음이 아니잖아. 믿음은 죽음을 불사하는 게 믿음인 줄 믿습니다. 그게 믿음이야. 믿음을 어디다 붙이고 자빠졌어. 정신 빠진 것들 말이야. 바로 두 번째 선민의 말씀을 듣고 각오와 결단. 나는 우리 수도중앙교회 성도들이 이런 각오와 결단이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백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로 더불어, 제사장들로 더불어 목사들이 바로 서야. 오늘 한국교회가 맨날 밥만 처먹으면 예, 옹역들 불러다 놓고 입회저패 쌈질하라 일어나고 교회에서 강단에서 주접피고 열린 예배라고 예, 주들 리사이틀이나 하고 이지랄 하니까 제사장들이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런 일이. 오늘 한국교회가 처먹으면 싸웠잖아요. 처먹으면 몇십 년 동안 재판만 해가지고 변호사비로 얼마나 쳐디르고 한쪽에서는 그 용역들에다가 나팔 불고 확성기 갖다 방해하고 멱살 잡고 처만 먹으면 교회에서 그 지랄해. 그러니까 살림의 짐승들아 와서 짓밟아버리라고 이사야 오십육 장에 십칠 절에 말씀했던 거예요. 그 지랄을 하니까 교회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교회는 거룩한 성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을 더불어 신앙으로 견고하게 살겠다고 글을 기록했어요. 여러분들도 감사헌금 쓸 때 잘못했으면은 잘못했다고 글로 기록해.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응, 얼른 쫑쫑 넘어가려고 하지 말어. 하나님은 그렇게 호락호락 만유의 여김을 받으시는 하나님이 아니야. 예, 정확하신 하나님이야. 감히 하나님을 양심으로 속여요. 예, 손바닥으로 하늘을 좀 가리는 것도 인을 쳤어. 칠 절 팔 절 보니까 도장을 찍었어요. 우리는 이런 각오 속에 신앙의 결단이 필요한 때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해야 돼요. 두 번째, 아내와 자녀들로 더불어 인처 언약대로 살기로 저주로 맹세했어요. 저주. 내가 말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야. 이들은 얼마나 각오와 결단을 했던지 만약 이러대로 살지 않으면 내 가정에 저주를 내리라고 말이야. 비장한 각오잖아요. 그게 쉽게 되는 게 아니야. 나는 이렇게 보면서도 너무 안 이런 분들이 많아. 우리 교회도 그 위치에 있어서 비상을 걸고 기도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저 소탁 보듯 하더라고. 참 그 위치에서 그렇게 하냐. 예? 어린애 신앙도 아니고 평신당도 아니고, 예? 어떻게 그렇게 편안하냐. 아니란 부녀자들이여, 네가 통곡하며 우는 날이 오리라 그랬어요. 관심도 없어, 염려도 없어, 의분도 없어요. 분통도 안 터져. 어찌 그렇게 평안하다 평안하다 하는지. 그렇게 살지 말어. 지금 비상시기인 줄 믿습니다. 비상시기잖아요. 이럴 때는 이럴 때에 맞춰서 목사 설교도 때를 따라 맞는 설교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자극적인 설교를 하는 겁니다. 그래야 정신 바짝 차리지. 바른 판단력을 갖지 말이에요. 참 보면은 아, 왜 저러는가? 바로 내 가족 새끼들 두고 저주로 맹세해서 저주로 설교 듣고, 우리는 그런 시점에 지금 왔다는 걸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성경대로 살겠다, 말씀대로 살겠다, 모세가 준 율법대로 살겠다고 칠 절 팔 절 인을 쳤고, 또 인을 쳐서 자식들을 인을 쳐서 맹세. 우리는 이런 각오와 결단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결단을 하고 모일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길을 열어주셨어요. 오히려 그들에게 예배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하나님 앞에 경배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자유를 줬다. 쫓아가면 같이 죽어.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면 길이 열리는 줄 믿습니다. 왜 그걸 모릅니까? 언약의 내용은 이방 혼인을 하지 않겠다, 섞이지 않겠다는 게, 하나님께서는 더블유씨씨, 에큐메니칼, 더블유에이 같은 이런 것들은 잡탕이잖아요. 근데 우리 교단이 그거 들어가겠다고 이번에. 예? 불교, 유교 모든 종교는 다 구원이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을 부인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좋다고 그래요. 여러분, 바벨론에서 나오라고 계시록 십팔 장 사 절에 교회라는 것은 아웃 콜, 불러낸 자들이야. 그런 더러운 곳에서. 교회는 에클레시아라고, 저 구별된 자예요. 세상과 정치와 다른 종교와 구별돼야 될 줄 믿습니다. 오직 우리의 생명은 예수님 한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분에는 없는 거예요. 그걸 인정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부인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구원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딸들은 이방인에게 주지 않고 우리 아들들을 위하여 저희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한. 율법은 이방 혼인을 금했습니다. 아합이 바로 이런 잘못된 결혼 때문에 이스라엘을 망하게 만들어놨고, 이스라엘이 바알신과 아세라 목상에 점령을 당했던 거예요. 믿는 사람들은 반드시 구별되고 성별돼야 돼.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짐승도 쪽발이야. 구별됨을 말하는 거예요. 예, 쪽발을 드린 거예요.
또 그러고 하나님께 드리는 떡도 무교병이야. 누룩을 섞지 않은 떡입니다. 섞인 것을 싫어. 지금은 다 혼합이 됐어요. 이것도 저것도 아니야. 그러기 때문에 오늘날 기독교가 이 모양이 되는 겁니다. 복음적 의미는 세상과 짝하지 말라. 야고보서 사 장 사 절 보면 간음하는 여인이여 세상과 짝한 것이 하나님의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과 원수가 천국 가겠어요? 예? 육적인 간음을 말하는 게 아니잖아. 간음을 하는 게 아니야. 그것도 하지 말아야 되지만은 더 큰 간음은 세상과 짝하고 정부와 짝하는 게 더 큰 간음이야. 그것이 또 하나님의 원수야. 우리가 그렇게 살면 안 돼요. 목이 칼이더라도 구별되고 성별되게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기말로처럼 양시론을 가지고 자기 편리할 때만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급하면 하나님 찾고 급하지 않으면 권력에 아부하고 예라순 그런, 그런 자를 하나님께서 뭘 복을 주시겠느냐 이게야. 하나님이 어떠신 분인데 죽어도 주를 위해 죽고 살아도 주를 위해 산다는 이런 정신이 확고해야 하나님 인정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럴 때는 두 가지 인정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시고 너는 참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인정하는, 인정받는 사람이 있어요. 또 아브라함을 향해서 제단 쌓는데 자기 자식을 죽이는 제단이야. 제사요 예배입니다. 그런데도 그걸 거부하지 않고 삼 일 길을 가서 하나님이 지시한 땅 모리아산, 지금은 예루살렘입니다. 솔로몬 성전입니다. 거기에 드렸을 때에 네가 독자까지도 아낌없이 제 생명보다 귀한 거 아니요 드렸으니, 응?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을 이제 아노라. 할렐루야. 경외하는 줄을 이제 아노라. 하나님께 인정받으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를 부를 때에, 응? 나를 따르려거든 부모 형제 처자를 버리고 십자가 지고 목숨이라도 버리고 나를 따르라고 했는데, 목사라는 놈들이 그런데 앞장서서 명예나 찾으려고 그러고 명분이나 세우려고 하고. 그래서 거짓 선지자와 거짓 신자가 가는 지옥은 일반 세상 사람이 가는 지옥보다 배나 뜨겁다고 그랬어요. 정신 바짝 차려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날 자신도 모르게 거짓에 허물에 뒤집어 씌운 것들이 많아. 또 그런 것들을 추종하는 개맛도 못한 것들도 많습니다. 얼마나 참 불행한지. 개는 주인을 알아. 어? 짐승은 주인을 알아. 그래서 모든 짐승도 소, 그 소도 어? 주인을 알거늘 하나님을 알아야지 말이야. 그 녹을 처먹으면서 한 번 설교하는데 교회 돈 가져가지고 삼십 분 설교 일억석 투자해가면서 명분 찾고 총회장 하려고 그 못된 짓 하면서 그 호황을 누리면서 하나님 편에 서지 아니하고 그런 더러운 정권 편에 서가지고 비아냥거리고 하나님 앞에 참 예배 드리는 자들을 비난하고 무능한 존재로 만들어 놓고 글에다 올려놓고, 그런데도 거기 모여 다 그런 것들만 모였겠지. 꿀벌보다는 새파리가 더 많아. 그런 거 보지 마세요. 우리는 오직 주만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쉬게 하시기까지 우리를 사모한다. 질투의 하나님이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질투의 불로 태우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정적인 요소를 가지신 분이야. 한 사람이 우주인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는 거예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요것도 저것도 두 주인을 섬기는, 이 말 탔다 저 말 탔다가 남북 미국의 전쟁이 벌어졌을 때 아주 이런 간교한 놈이 웃두리는 남북 군인 옷을 입고 밑에는 북쪽 군인 옷을 입었는데 양쪽에서 갈겨가지고 아래 위가 다 파산이 돼서 뒤졌대요. 예? 그런 간교한 것들이 많아. 오늘날 목사라는 놈들이 말이야. 예? 그래 남군 북군이 다 쏴버린 거예요. 나중에는 저만 뒤지는 거야. 오늘날 그런 것들 항상 이중성격을 띠고 있는 것들. 우리 교인도 그러지 하지 말어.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다. 바로 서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간교한 것들이 어찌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주의 이름으로 두 손 들고 축도를 하고 말이야. 예배한다고. 사람이 사사로운 감정적인 죄는 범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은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야. 그러나 이런 죄는 바로 고범죄예요. 사망에 이르는 죄야. 죄사함이 없다고 그랬어요. 절대 그런 짓 하지 마라. 아멘. 눈물로 깨닫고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안식일을 범하지 않겠다고 느헤미야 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 하나 식물을 가져다가 팔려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에나 성일에는 사지 아니하리라. 주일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구약은 율법으로 안식일이지만은 신약에서는 안식일의 주인이 예수님이라 주의 날이라고 했어요. 주의 날은 이렇게 소중하고 귀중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엄연하게 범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예? 어떤 교회는 일 퍼센트도 안 보는 게 온라인에.
어? 예배를 안 드리는 없어지고 마는 거예요. 이런 일이 어디 있었느냐 이게야. 이런 일이. 어? 우리는 안식일을 생명같이 기억해 거룩한 성일입니다. 바로 넷째 계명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계명을 지키지 않는 자들을 유황과 불못에 던지리라 있어요. 그런데 아주 자연스럽게 범하도록 만들었어요. 자연스럽게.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우리는 귀중히 여겨야 돼요. 소중히 여겨야 돼요. 거룩하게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참 예배하겠다고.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보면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인물이 돈 많고 명예 있고 권력 있고 잘생긴 유명한 사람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지금도 그들을 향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찾으시는 자가 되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 믿음이 굳게 서야 될 줄 믿습니다. 십일조와 헌물을 드리겠다. 지금 교회 재정들이 다 파산됐잖아요. 예? 다 파산됐잖아요. 예? 그래서 삼십칠 절 보면 또 처음 익은 밀의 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에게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전 골방에 두고 또 우리의 물산을 십일조를 레위 사람에게 주리라. 그래서 옛날에 제사장들이 십일조는 다 제사장 거예요. 지금 그럼 맞아 죽지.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전에 모든 일을 위하여 쓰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어? 헌금을 하도록 한 거예요. 그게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거예요. 그게 당연하지 않느냐. 그런데 이런 것들이 다 없어요. 누가 예배도 안 드리는데 헌금 옵니까? 온라인이들 얼마나 드리고. 음? 우리 교회도 좀 온라인 좀 번호 좀 넣어줄 걸 그렇네. 예? 그게 무너지는 거예요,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를 폐쇄시키는 거예요. 예? 그들이 막 저들 헌금 받으려고 예배 드린다고. 당연하지. 하나님 교회를 세워가는 건데 말이야. 그게 무슨 문제? 안티들이 하는 소리가. 그러면 그리여 또 이지랄 아구창을 돌려서 하는 짓들이 그래. 바로 이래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첫 열매와 십일조에 대한 비장한 각오. 바로 우리는 이런 중심으로 교회에 섬기면은 바로 십일조를 통한 복이 우리에게 많은 줄 믿습니다. 말라기 삼 장에서 보면 그렇게 약속했잖아요. 예? 십일조 하면 내가 하늘을 열어서 내 창고에 차고 넘치게 하리라. 근데 그냥 약속한 게 아니에요.
네? 그냥 약속이야. 시험해보라고 그랬어요. 구약에서 하나님 시험하면 그 자리에서 벼락 맞아 죽었어요. 그런데 그것만은 시험해보라. 할렐루야. 그러면 너에게 온전한 십일조 하면은 내가 하늘을 열어서 창고에 차고 넘치게 하리라. 그걸 믿음을 가져야 돼요. 할렐루야. 유대인들이 지금 전 세계의 내적인 경제를 주는 게 그들은 안식일을 생명, 생명같이 여겨요. 그들은 십일조를 생명같이 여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약속대로 그들이 그렇게 점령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걸 못 믿어. 성경은 그렇고 하다 보니까 그 복을 못 받는 거예요. 록펠러 같이 일곱 살 때부터 한쪽 호주머니는, 오른쪽 호주머니는 십일조 호주머니. 그러니까 참 그가 사천 교회를 짓고 칠천 교회 파이프오르간을 가지고 이천오백 개의 학교를 짓고 바로 뉴욕이라는 거대한 경제, 바로 이런 메카를 만들어. 할렐루야. 그건 믿었기 때문에. 근데 그걸 못 믿으니까, 그걸 못 믿으니까 그것 때문에 천국 못 가는 건 아니야. 구원 받았으니까 하는 줄 믿습니다. 구원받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야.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하는 거고 또 축복받아야 할 대상이기 때문에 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근데 그걸 못 믿는 거예요. 그걸 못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을 버리지 않겠다. 네 번째는 참 하나님의 전을 잘 버리더라고. 하나님의 전은 거룩하고 구별된 것입니다. 그 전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어. 할렐루야. 또 내 이름이 그곳에 있다. 예, 하나님의 이름이 명예가 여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예를 거지. 이게 솔로몬과 솔로몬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직접적인 말씀이에요. 예? 이런 말씀을 왜 우리가 가슴에 안 새기느냐 이게야. 예? 내 이름, 하나님의 명예를 건 것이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명예를 더럽히고 짓밟어 감히 어디라고 말이야. 예? 어떤 그런 짓을 할 수 있느냐 이게. 뭐가 믿음이냐 이게. 두 손 들고 할렐루야 하고 박수나 치면 그게 믿음이냐 이게야. 하나님의 이런 뜻을 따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고 맨날 교회에서 열방을 품에 안고 뭐 그분께 팝들이 그지랄하더만 그래요. 똑같이 모션을 피해다가 교회에다 오염시키고, 그러면서 이런 일이 있을 때는 여지없이 성전을 버리고 딴 데 가서 하고 등 돌리고, 이게 무슨 짓들이냐 이게야. 정신 바짝 차려야 될 줄 믿습니다. 가슴이 아파요. 의분이 나요. 목사님 뭐까지 그렇게 해요? 그런 놈이 나. 모세도 의분이 터져서 사람 죽였어. 그럴 때 불러다가 훈련시켜서 썼어. 여호수아도 그거 못 견딜 때 하나님께서 불러다 썼어. 그러나 방관한 놈들은 다 그놈이 그놈이었어.
이런 것에 의분을 느낄 줄도 알아요. 그렇다고 사람 배지기라는 건 아니야. 분노를 느끼는 것이 하나님 편에 서 있는 거지. 그것도 느끼지 않는 것들이 무슨 하나님 편에 서 있는 것들이야. 마귀 편에 선 거지. 내 이름이 하나님의 명예가 있는 것이 교회인데 하물며 내 눈이 그곳에 있다. 항상 부모는 눈동자가 자식들한테 가잖아요. 요즘 년들은 그것도 안 해요. 주위 할머니한테 맡겨놓고서는 휴대폰만 보고 자빠졌지. 그러나 자식 키우는 의미가 큰 눈이 자식에게만 있듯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이 성전을 내가 그렇게 보리라. 할렐루야. 모든 전 관심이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성전에서 못된 짓 하고 쌈질이나 하고 패나 갈르고 그 천벌을 받는 거예요. 지금 우리 한국교회가 그 못된 짓을 했기 때문에 얼마나 몇십 년 동안 그 지도자 총회가 저열 때마다 그 예? 싸워가지고 갈라지고 말이야. 또 내 마음이 있게 하리라. 그리고 너희가 내 성전을 버리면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구별하게 한 이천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릴 것이다. 하나님께서 성전을 버린 자를, 교회를 버린 자들을 다 내쳐버리고 던져버리겠다는 거예요. 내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직접 주신 말씀이에요. 기억하세요. 하찮은 것 때문에 퉁 돌리고 발 중단하고 이런 정신 빠진 것들 말이야. 바로 그래서 바로 그들은 생명 걸고 장피알량거리는 같은 이스라엘 족속들이지만은 뿌리치고 올라갔던 겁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오 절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모든 축복은 유교 불교가 와가지고 여러 모든 종교가 우리나라 망쳐서 오백 년 반만 년이라는 역사 속에 크지 만들어놨잖아. 그러나 우리 기독교가 가는 곳마다 십자가 세우고 또한 유치원 세우고 교회 학교 세우고 병원 세우면서 세계에서 제일 꼴찌였던 나라가 열한 번째, 아홉 번째 이런 대국을 만들어 하나님이 하셨잖아요. 기독교가 한 줄 믿습니다. 그런데 감히 우리 기독교를 박해해요? 엄이고도 누가 박해? 이런 역사가 우리 눈앞에 현실적으로 보내고 있는데, 예? 어떻게 그런 짓들을 할 수 있겠느냐 이야. 또 그런 놈을 동조하는 기독교인들은 더 나쁜 놈들이죠. 존재할 수 없는 놈들입니다. 역사로 한눈을 보면서 시편 팔십사 편 십 절 주의 성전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낫다는 믿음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한 날이 여러분 다른 곳에 첫날보다 나아. 그 확신이 있어야 그대로 되는 줄 믿습니다.
또한 눈물로 성전을 갈망했어. 시편 사십이 편 이 절 사 절 보면 항상 하나님의 교회를 갈망해야 되는데 코로나라고 코로나 집단으로 만들어 놔서 교회 보는 것을 오직 무슨 죄수, 예? 형무소 보는 듯이요. 성도들을 보는 것을 꼭 짐승 바퀴벌레, 바퀴벌레 보는 말이야. 이래도 그것들을 찬양하느냐 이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느냐 이야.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고 갈망하고 그렇게 해서 그 백성들이 상을 다 솔로몬 성전 앞으로 내고 그렇게 사모할 때 솔로몬이 지배하고 통치할 때 화살 한번 쏴보지 않냐고도 국토는 배로 늘어나고 낙대 아니라 한이 하나나 한해나 수해나 염병이 번진 적이 없더라. 할렐루야. 그래야 복을 받는 줄 믿습니다. 왜 그 원칙을 어기느냐 이게. 그 원칙을 여지없이 무너지는, 여지없이 무너뜨리게 만드는 놈들은 뭐 어떤 놈들이냐. 종교 지도자라는 것들이 말이야. 에? 회개할 줄도 몰라요. 반항만 할 줄 알지. 반항만 할 줄 알지. 사람이 그렇게 판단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나 말씀 앞에 깨지고 이들과 같이 눈물로 회개하면서 저주까지 하면서라도 맹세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그랬어요. 교회 평안을 구해야지. 오히려 뒤에서 부채질하고 때로는 시험에보다도 말리는 신호가 돼가지고 이간질 붙이고, 그게 무슨 목사님들이야. 나는 평신도라 일반 사람이라면 말도 안 해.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또 그런 놈을 좋아하는 놈들은 어떤 놈들이야. 에? 그렇게 어렵게 판단이 안 되는데, 어, 판단할 것도 아닌데 보면 정확하게 나오는데도, 에? 그러고 하나님 앞에 가요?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신앙에 바로 결단을 내려서 하나님 앞에 예배 모범자, 할렐루야. 아니 또 계명을 지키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